바다에 잠든 목숨. 당장 총공격을 퍼붓고 싶지만 상대는 야만신이다. 사프란 산란지에 잠입한 정찰들의 정찰대가 돌아오길 기다린 다음 그들 정보를 토대로 작전을 세우고자 하네. 예전에 소환된 야만신 리바이어선을 물리친 건 용병단 바다영웅단이지. 부끄럽지만 우리 흑아단이 리바이어선과 맞서는 건 이번이 처음이라네. 그래서 정보 수집은 가능한, 가능한 한 철저하게 해두고 싶어. 그런데 너무 늦는군. 정찰대가 돌아올 시간은 이미 지났는데 설마 사악인족한테 들킨 건가? 그들은 아주 중요한 정보를 쥐고 있네. 즉시 수색대를 보내는 게 좋겠군. 아, 미안하지만 그대도 수색에 참가해주지 않겠나? 흑아단 군용약품을 주겠네. 부상당한 대원이 있다면 이걸로 응급처치를 해주게. 정찰대원은 모두 다섯 명이네. 잘 부탁한다. 하지만 너무 깊이 파고들지 말게. 만에 하나 죽은 사람이 있다면 시신을 거두어 속히 철수해주게나. 야, 괜찮아? 어, 정말 고맙습니다. 팔크브레다 준영님이 보내신 거라고요? 어, 덕분에 살았습니다. 정찰 도중 바다뱀의 혀가 갑자기 나타나 저희를 덮쳤습니다. 다른 동료들은 저를 도망치게 하려고 스스로 놈한테 붙잡혀서 바다뱀 소굴로 끌려가고 말았어요. 바다뱀 소굴에서 동료를 찾아주실 수 없을까요? 바다뱀 혀가 공격해오면 놈들을 물리쳐 주십시오. 저는 그동안 팔크 브레다 중경님에게 돌아가 도움을 요청하겠습니다. 만약 죽은 동료가 있다면 시신을 거두어서 돌아와 주십시오. 아까랑 똑같은 말이네요. 죽은 사람이 있나 본데 이렇게까지 말하는 거 보면 이게 있네요. 두 명은 죽었군요. 나머지 셋은 어디? 시체를 거두어갑시다. 나머지 두 명만 더 찾으면 되네요. 그러면 두 명은 그냥 즉시 처형당한 것 같고요. 나머지 두 명의 위치만 파악하면 될 것 같은데. 돌아왔나? 무사해서 다행이군. 바다뱀 소굴에 갔다는 말에 어, 얼마나 걱정했는지 모르네. 그래, 다른 정찰병들은 어떻게 됐나? 시체 도구. 이런, 이리 잔인할 수가. 어떻게 이런 끔찍한 짓을 할 수 있나? 나머지 두 사람은 여전히 행방불명인가? 젠장, 용서 못해. 그래도 그대 덕분에 우리 병사 한 사람을 구했군. 정말 고맙네, 모험가. 살아 돌아온 정찰병이 가져온 정보를 바탕으로 메리우 제병님이 작전을 짜고 계시다네. 이제 곧 출격 명령을, 명령이 내려올 거야. 그대도 준비를 마치는 대로 내게 말해주게. 사악인 놈들 가만두지 않겠다.